가까이 있는 사람을 즐겁게 하면 먼 데 있는 사람은 스스로 찾아온다. 공자님이 하신 말씀입니다. 예. 공자님께서, 네. <laughs> 그래서 공자가 왜 공자 공자 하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. 예. 우리나라 조선시대 중국에 지금까지도 이렇게 추앙을 받는 이유가 있는 게 공자만큼 정말 많이 배운 사람도 없고요. 예. 공자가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. 공자 그분이 만든 책은 아니에요. 예. 근데 이 후배들이, 제자들이 공자님이 하신 말씀을 다 기억해서 기록해서 만든 책이 논어 아닙니까? 논어. 근데 이 착각이 있어요. 논어 읽으신 분, 정말 대한민국 이 방송 보시는 앞으로 이제 보실 분들 편집해서 제가 올릴 거니까 논어 아직도 안 읽으셨습니까? 아니 논어를, 그러니까 이게 누구 문제냐 솔직히. 이거는 정말 수십 년 동안 교육부 장관 대통령 문제입니다. 예. 아니 왜 논어를 학교에서 안 가리키냐 도대체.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대학교. 아니 이거는 정말 저는 정규 과목으로 가리켜야 되는 거예요. 보게끔 해야 돼요. 수업 시간에 의무적으로. 아니 말로만 동양 역사상 가장 최고의 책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왜 공부를 안 시킵니까 도대체? <laughs> 알아서 보라고? 사람들 알아서 안 봐요. 왜 또 안 보냐? 논어하면 선입견이 뭐예요? 어렵다. 어려울 것 같아. 아니 보지도 않고서. 아니 펼쳐보지도 않고서 어렵대. 이게 도대체 <laughs> 왜 그런 선입견이 나온지 모르겠지만, 아, 논어 진짜 쉬운 책이에요. 너무너무 쉽습니다. 어린 왕자는 많이 읽어보셨겠죠? 어린 왕자. 예? 어린 왕자만큼 쉬운 책이 논어예요. 예. 공자 선생님이 어렵게 얘기할 것 같아요? 그게 선입견이에요. 이거 지금 어렵게 얘기했습니까? 공자 선생님이? 아니 가까이 있는 사람을 즐겁게 하면 먼 데 있는 사람은 알아서 찾아온다. 이게 지금 문장이 어렵습니까? 아, 이렇게 쉽게 얘기하신 분이 공자인데. 예? 아니 또 어떤 말 하세요? 또 여러분 다 아시는 말. 길거리 지나가는 사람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도 내가 배울 게 있다. 나의 스승이 있다. 아, 이게 어렵습니까? 이 문장이? 아니 이런 얘기를 모아놓은 게 논어예요. <laughs> 아니 다 이런 얘기라니까요. 어려운 얘기가 하나도 없어. 예?
자, 논어를 네, 아직까지 안 읽으신 분들은 최대한 빨리 네, 서점에 가시거나 인터넷으로 주문하시거나 네, 전자책으로 보시거나 네, 세 가지 방법으로 해서, 아, 돈이 없다! 서점에 가세요. 도서관에 가세요. 그래서 빨리 가서 논어부터 좀 읽으시고, 아, 왜 사람들이 이 오랫동안 공자 공자 하나, 그 이유를 알게 되실 거고요. 많은 책을 볼 필요는 없습니다. 이런 논어처럼 대단한 책을 한 권을 딱 정말 오랫동안 천천히 꾸준히 보면서 그 논어나 이런 책에서 얘기하는 대로 이 실천하는, 이 행동하는 그런 삶을 그대로 산다. 그 책을 수천 권, 수만 권 읽은 것보다 난 겁니다. 예. 여러분들 하여튼 저도 그런 마음으로 늘 제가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. 예. 정말 공자님이 하신 것처럼 늘 가까이 있는 사람을 어떻게 하면 즐겁게 해줄까. 예. 그러면 당연히 먼 데 있는 사람들이 온다고 하니까, 예, 여러분들도 꼭 논어를 보셔서 저처럼 이런 실천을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유, 이렇게 해서 오늘.